자, 2014 레알시승기 총결산 MC를 맡은 이승환입니다. 안녕하세요. 갈갈이 삼형제 느끼남에서 200억 CEO로 변신한 이승환이 자동차 프로그램의 총결산을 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사실 뭐 지금까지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김대훈 기자님이 자동차를 사랑하기보다는 그냥 눌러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저 그렇게, 자, 김대훈 기자님을 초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1년 동안 뭐 진행했으면 당연히 총결산도 MC를 맡아야 되는데 부족한 게 많이 느낀 거죠, 제작진 팀에서도.
네. 그렇죠. 저 혼자 끌고 가기에는 너무 무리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오디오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기자시기 때문에 냉철하고 정확한 분석을 하는데 화면에서는 조금 자동차 위에는 볼 것이 없다. 멀리 외국에서 미스 뉴욕 출신의 승효빈 씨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차와 잘 어울리는 여자 승효빈입니다.
효빈 씨 같은 경우는 차를 또 즐겨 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작년에 봤던 차도 다르고 올해 봤던 차도 다르고 차를 매년 바꾸더라고요.
아, 예.
제가 또 다른 남자분들보다 또 차를 좀 좋아하는데요.
지금 현재 지금 타는 차는?
지금은 포르쉐 파나메라 타고 있습니다.
와, 사실은요.
타보셨어요?
아, 그럼요.
여기는 타봤고 저는 못 타봤고.
근데 승효빈 씨 같은 경우 타는 차는 어떻게 스피드가 좀 납니까?
지금까지 밟아본 속력이 100?
아, 100.
100?
100. 네, 왜 타세요? 왜 타세요?
아니, 포르쉐를 100km로 타면은 참네.
차가 욕해요. 주인 잘못 만났다고.
카니발도 200km로 달리는데 지금. 아, 본인이 직접 바꾸시는 거죠, 벌어서?
부모님이 벌어서.
네, 그렇죠.
<laughs> 결국은.
그럼요. 자, 지금 저희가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번 오랫동안, 이건 김대훈 기자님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베스트 3와 워스트 3.
그렇죠. 예.
워스트 하니까 좀 뭐.
그렇죠. 워스트 하면은, 아시죠? 우리 협찬도 받아야 되니까.
그렇죠, 협찬.
레알 시승기에서 만든 말.
네, 네.
덜 베스트.
덜 베스트.
아, 덜 베스트 3.
네. 자, 그럼 우선 먼저 베스트 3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그런 아들.
거꾸로부터 하면 3, 2, 1인데 뭐 이거 준비한 거 없습니까?
그렇죠.
뭐 사전에 준비도 안 했습니까? 네.
베스트 레알!
이야, 베스트 레알.
나 이거 떼지냐?
네.
안 떼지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떼는 게 아니고 쓰는 겁니다.
이야.
쓰는 겁니다.
아니, 저희 방송이 아니요, 지금까지는 뗐습니다. 하지만 김대훈 기자가 개인의 주관이기 때문에 본인 생각대로 본인이 쓰겠습니다.
주관. 아, 네. 자, 갑니다.
굉장히 중요한 방송입니다.
예, 예, 자, 쓰겠습니다.
갑니다. 세 번째, 기대가 되는데요.
자, 예. 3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짠! QM3.
소형 SUV의 바람을 일으킨 바로 르노 삼성의 QM3죠. 연비가 얼마인지 아세요? 18km가 넘습니다.
우와!
QM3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아, 역시 엄친아. 제일 먼저 연비! 주행기! 외관! 과연 어떤 차일까요?
주행감, 승차감 이런 거 다 실었는데 사실 너무 연비가 좋으니까 이거는 딱 우리들이 기억할 수밖에 없는 대박입니다.
승차감.
어쨌든.
와. 연비로 3등을 줬으면 2등은
그렇죠, 그렇죠. 힌트, 국산차입니다.
SM3?
SM3.
SM3.
와, 설마 르노 삼성 걸 했는데 또 르노 삼성 거 했겠어요?
그러니까 르노 삼성한테 기자가
죄송해요. 저 그 수입차인 줄 알았어요.
아, 이게 수입차인 줄 알고 있다는 승효빈 씨의 망발이 있었습니다.
스위치. 그래. 그러니까
망발이. 읽어주시죠. 짜잔!
그랜저 디젤. 그랜저는 전부 다 휘발유 차고 디젤이 없는 줄 알았어요.
지금 그랜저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아반떼급처럼 팔리고 있거든요. 거의 뭐 한 달에 10,000대씩 팔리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이제 가솔린이 팔렸는데 제가 디젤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드디어 나왔어요. 요즘 이 대세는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시 디젤로 왔습니다. 그래서 타봤는데 연비가 14km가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랜저 디젤을 사실은 추천하고 다닙니다. 사실은.
와. 지금 보면은 우리 삼성자동차, 그리고 이거는 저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
뭐 기분상 1위는 수입 자동차를 줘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브랜드로 제가 가겠습니다.
촉이 있어, 촉이 있어.
브랜드로. 차의 기종은 모르겠지만 BMW 한번 가고요.
네.
BMW 가고
자, 대망의 김대훈 기자가 뽑은 레알시승기가 뽑은 1위.
1위.
순전히 이제 개인적인 겁니다.
굉장히 개인적. 자,
아, 자, 이겁니다. 읽어주시죠. 진짜 어렵습니다.
오, BMW X5. 근데 뭔가 이게?
M50D 1억 4천짜리, 1억 2천만 원짜리인데 가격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느낌으로 제가 1등으로 뽑았습니다.
이게 어떤 차인지는 아세요?
참
X5는 알죠. 근데 뒤에
그러니까 X5의 좀 강력한 버전, 디젤 모델.
네.
어쨌든 BMW X5 M50D 모델입니다. 만 2톤이 넘는 차가 부드러워요. 정말 부드럽게 나가니까 사랑스러운 그런 첫 느낌을 탁 받았습니다. 진짜로. 운전감, 코너링, 가속력, 뭐 모든 게 만족스러운.
특히 한 포인트 하나만, 뭐 이것저것 다 좋은 것 중에 요거 하나는 정말 좋다.
되게 승차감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SUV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세단처럼 쭉쭉쭉 나가요.
BMW는 진짜 사실은 뭐 320?
320, 320, 예.
320 정말 작은, 예, 320만 타도 전혀 힘 딸리는 거 못 느끼니까.
네네네. 아, 그 320은 폄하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laughs> 안 됩니다, 320을.
안 돼. 네, 너무 좋아.
안 돼, 안 돼.
너무, 너무 좋은 차. 네.
자, 이렇게 해서 좀 아쉬운 차도 있었는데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볼보 V40 R 디자인이고요. R 디자인. 그 차를 타봤는데 너무 성능과 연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야, 성능도 좋고 연비도 좋고 토끼 목을 잡듯이 잡았습니다. <laughs> 스웨덴에서 왔지만 근데 이제 그런 안정성보다는 정말 디자인도 파격적이고 힘도 성능도 좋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그런 느낌 못 들었어요.
<laughs> 레알 시승기에서만 주장합니다.
볼보가 볼보가 디자인이 좋다, 뭐 이런 얘기는 사실 느껴본 적은 없어요.
순전히 디자인. 전 디자인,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자, 이번에는요 워스트 3입니다.
Worst는 좀 그러니까 덜 베스트.
아, 그렇죠. 왜냐면 협찬사도 있고 하니까 덜 개인적인 걸로.
덜 베스트.
김대훈 기자의 개인적인 취향.
중요 뭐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아마 이 차는 거의 모를 거예요.
네. 네.
자, 3등!
3등?
이거 보십시오.
이거 못 잊겠어요.
역시 또 미스 뉴욕.
네, 이 미스 뉴욕 정확한 발음.
뉴욕. 자,
파일럿. <laughs>
난 파일럿.
파일럿, 파일럿, 파일럿.
파일럿, 아멘. 혼다의 파일럿은 파일럿으로 만든 건가요?
아닙니다. SUV 차량으로서 가솔린 버전입니다. 굉장히 저는 근데 되게 느낌이 좋았어요. 파일럿이 만년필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아니더라고요. 차에도 파일럿이 있습니다. 2열 시트도 넉넉하고 괜찮은데? 정말 시원하게 연비를 버렸잖아요. 연비만 좋다면 제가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근데 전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한 번도 못 봤죠.
아, 혼다에서 소장가치 전시장만 있는 건가 보네.
<laughs> 거의 그런 겁니다.
네, 소비자를 겨냥하지 않고.
연비 막 한 6, 7km 밖에 안 되는 디젤 차량 없는, 미친 거지. 그러니까 나 들어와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나요? 이걸 사는 사람도 있나요?
몇 명 있더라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물론 뭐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굉장히 인기 있는 차종인데 우리나라에서만큼은 조금 포지션이 좀 잘못되지 않았나. 그래서 한 달에 한 두세 대 나간다고 합니다.
본인의 개인적인 생각이 100%입니다.
100%입니다. 아, 예.
자, 2등.
자, 2등 덜배 넘버 2는 읽어주시죠.
모를 것 같아요. 네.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요.
진짜요?
네.
링컨 MKC 아세요?
본 것 같아요.
어디서요?
봤어요? 매니저들 타나 이것도?
지나가다 본 것 같아요. MK라고 써있는 거 본 것 같은데?
MK요?
이거 근데 택시 아니에요?
우리 MK 택시 얘기하는구나.
그건 일본 MK 택시 옛날에 유행했던 거고, 이거는 소형 SUV.
아니, 아니요.
아, 그 머리 아니네요.
SUV 최근에 나온 가장 핫한 차 중에 하나입니다. 잔잔한 근육으로 뭉친 마치 이소룡이 유명한 게 잔근육으로 이게 죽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잔근육?
디자인과 성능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거든요. 다만 아쉬운 건 가솔린 모델이어서 연비가. 자, 대망의
자, 이거는 진짜 내가 전혀 모르는 자동차일 것 같아요. 완전.
레알 시승의 덜배 넘버원은 바로 짜잔! 이 차입니다.
이거는 좀 들어봤네요.
이거 아시죠?
네, 체로키.
승환 씨, 뉴 체로키 의외 아닙니까?
뭐 저는 이 차는 진짜 이 셋 중에 이 차는 제일 많이 아는 차고,
아는 차죠. 이 관계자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차가 좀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진짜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 정도로.
차가 덜컥덜컥 나가고 딱 튀고 소음. 야, 알죠? 소음이 많다라는 거였잖아요. 많습니다. 악셀레이터를 밟았을 때 차가 약간 머뭇거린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 이 차가 바로 진흙 속의 진주가 돼야 되는데 과연 그럴지는 여러분들의 몫인 것 같습니다. 연비가 이게 공식 연비가 14km대거든요.
네.
근데 거의 반토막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
운전을 잘못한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운전을 제가 잘못한 거여서 하지만 우리 여기 스태프들 다 봤는데 잠실에서 목동까지 올림픽대로 이용했고 목동에서 파주까지 자유로 이용했고 고속주행만 했거든요. 7km대. 그러니까
이 뉴 체로키는 시장을, 그러니까 어떤 고객들을 공략하기 위해서 한국에 들어왔을까요? 그러면?
아, 이거는 40대 초반 뭐 신혼부부.
네. 신혼부부가 40대면 좀 이상한데요?
<laughs> 좀 그렇다. <laughs> 아, 그렇네.
네. 뭐 재혼 부부. 네, 재혼 부부.
재혼 이렇게 한번 갔다 온 분들이 이제 애들 2명 정도는 태우고 다닐 수 있는.
그렇지. 네. 네. 40대 신혼부부는 참 이상합니다.
<laughs> 40대 중년. 날카로워.
네.
아우, 나 부끄러워.
네.
아무튼 30대 초반에 이제 신혼부부들도 탈 수 있고, 이것도 소형 SUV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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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랜드 체로키가 아니니까.
네, 네.
그런데 저는 연비가 당연히 14km 찍을 줄 알았는데 제가 타본 결과 한 6, 7km밖에 안 나왔어요.
네. 이것도 그러면 디젤입니까? 아니면 휘발유?
이건 디젤이죠.
이 디젤이.
디젤이죠?
네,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굉장히 안 나오네요.
그 정도니까. 그래서 내가 고장 났느냐, 혹시 문제 있느냐 물어봤던 바로 그 차. 그런데 제가 좋은 거는 역시 진흙바닥 이런 데 들어가 봤어요.
아, 네.
진짜 뭐 돌길, 오프로드를 가봤는데 거기는 진짜 완벽하게 힘을 내주더라고.
오프로드. 이것도 사륜인가요?
사륜구동입니다. 상시, always, always.
상.
아, 체로키는 역시 오프로드에 강하다. 그런데 약간 도심 주행에서는 너무 아쉽다.
저희가 이 자동차에 대해서 올해 한 해 동안 나왔던 프로그램들 총 정리를 해봤는데, 저희가 또 오늘 이렇게 준비한 내용들이 뭐 특정 브랜드를 폄하하기보다는 김대훈 기자님이 봤을 때 개인적으로 1년 동안 하면서 조사를 했었고 본인의 느낌을 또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올 한 해 동안 정리된 차들 잘 느끼셨습니까?
그럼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습니다. 뭐 내년에 우리가 이제 비전 2015 보십니까?
네. 자, 레알시승기 일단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오호.
처음 공개하는 건데요. 레알시승기 3.0.
3.0.
<laughs> 이제 뉴 레알시승기에서 레알시승기 3.0.
아, 0, 네.
이제 3세대 버전으로 한번 내년에는 이제 더 정말 멋있는 차들로 더욱더 재밌고 정말 아무튼 정보도 있고 웃음도 있고 기분이 좋아지는 레알시승기 3.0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네.
레알시승기 3.0의 첫 차는 뭘까요? 아주 고가의 차로 제가 한번 섭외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저는 지금까지 노컷V의 김대훈 기자였고요.
잘생긴 남자 이승환이고요.
안녕히 계세요. 승효빈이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와!
또 뵙겠습니다.
끝난 줄 아셨죠? 2014년 레알시승기 NG 장면 보겠습니다.
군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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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비. 자, 가자. 아, QM3 바로! 딱 들고 3초간 서 있으면, 3초간 서 있으면 안 열립니다. 그냥 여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래 이거 3초간 서 있으면 열려야 되는데. 카브리오 앞모습입니다. 아, 다시 하자. <laughs> 웃음이 나왔어.
나 있으니까 떨리죠?
너 좀 나와. 진짜.
배워야지. 나도 보고 배워야지.
뭘 보고 배워.
난 진짜 노력형이야.
머리 묶으면 안 될까?
아우, 이거 너무 안 열려.
프랑스 경차가
다시 다시.
프랑스는 경차를 선호해서 프랑스는 경차를 선호해서 작게 만드는 경향도 있다곤 하지만 아쉬움이 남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뚜껑이 열렸으니까 달려볼까요?
오케이.
아, 너무 가식적이었어.
좋아요.
막 그러면 엄청 싫어해.
이러고 눈 감고 있어.
뒤에서 다 데리고 있어 내가 지금.
다시 해봐. 여기서 차에서.
저는 지금까지 노컷V의 김대훈 기자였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빠이빠이. 갑시다. <laughs>
잘 가! 잘 가!
아.